자, 다음은 USB 제품이 장치관리자에 정상적으로 설치가 되지 않았을 때 수동 드라이버로, 그러니까 수동으로 드라이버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컴퓨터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관리로 들어가세요. 자, 그래서 장치관리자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기타 장치, 그래서 알 수 없는 장치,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정상적으로 잡히시게 되면 사운드, 비디오 및 게임 컨트롤러에 이런 식으로 퓨전 HDTV 드라이버가 나타나게 되겠죠. 근데 지금 USB 제품이 연결이 되면서 자동으로 검색이 안 된 거죠. 이런 경우 수동으로 드라이버를 설치하시게 되는데, 알 수 없는 장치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드라이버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클릭합니다. 다음 컴퓨터에서 드라이버 소프트웨어 찾아보기, 컴퓨터에서 장치 드라이버 목록에서 직접 선택, 모든 장치 표시라고 유형을 선택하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모든 장치 표시를 선택하시고요. 다음 누르시게 됩니다. 자, 그러면 호환 가능한 하드웨어 표시가 원래 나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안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디스크 있음을 누르셔서 찾아보기로 경로를 찾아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찾는 위치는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는 C 드라이브, 프로그램 파일, 디비코 폴더로 들어가서 퓨전 HDTV 폴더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드라이버를 선택하시고요. 여기서 이제 그 방식을 선택하시게 되는데 제품은 7USB 제품이기 때문에 USB 항목이 아닌 7USB 폴더로 들어가게 되죠. 자, 여기서 윈도우 자체가 32비트면 밖에 나와 있는 줄로 USB 항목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64비트면 64비트 폴더 안에 있는 줄로 USB 64라고 하는 INF 파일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32비트인지 64비트인지 윈도우 비트수로 확인하는 방법은 컴퓨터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셔서 속성으로 들어가세요.
다음과 같은 창이 뜨게 되고요. 여기서 시스템 종류를 보시게 되면 32비트 운영체제라고 나오시죠? 자, 이거는 윈도우 7 Enterprise K 32비트가 되는 겁니다. 확인을 하셨으니까 닫고요. 64가 아닌 32비트 밖에 나와 있는 줄루 USB INF 파일을 선택하신 다음에 열기를 누르시고요. 확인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호환 가능한 하드웨어 표시라고 해서 퓨전 HDTV 7 USB 아날로그 캡처 항목이 나오게 되고요. 선택하시고 다음을 누르시게 되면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USB 드라이버는 드라이버를 세 가지를 잡으셔야 돼요. 현재 한 가지가 잡혔고요. 아날로그 캡처가 잡혔고, 또 이 알 수 없는 장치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고 드라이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방법은 앞전과 동일합니다. 찾아보기, 직접 선택, 모든 장치 표시에서 다음을 누르게 되면 이게 한번 퓨전 드라이버를 잡았기 때문에 다음부터는 인식이 제대로 돼서 호환 가능한 하드웨어 표시가 나오게 되겠죠. 이번 디지털 캡처가 나왔는데 선택하시고 다음을 선택하고요. 그러면 설치가 완료됐으면 닫기를 누르시게 되면 자, 이와 같이 USB 제품 드라이버가 세 가지가 잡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7 USB 아날로그 캡처, 7 USB 오디오 캡처, 7 USB 디지털 캡처 이렇게 잡히시게 되고요. 자, 여기서 중요할 건요. 주의하셔야 될 게 7 USB 홈 제품과 7 USB DELUXE 제품은 이 오디오 캡처가 한 번에 잡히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알 수 없는 장치를 잡아서 한 번에 잡아줬는데 요거 두 개, 디지털 캡처와 아날로그 캡처 이 두 항목만 한 번에 잡히고, 그리고 오디오 캡처는 느낌표나 아니면 알 수 없는 장치로 남아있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앞전에 보신 것처럼 기타 장치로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 제가 지금 이게 기타 장치라고 생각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드라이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소프트웨어 찾아보기, 마찬가지겠죠. 직접 선택. 그러면 호환 가능한 하드웨어 표시해서 나오는데 다른 것과는 좀 틀리게요. USB 오디오 장치가 같이 나와요. 근데 이거는 오디오 캡처를 바로 잡으시는 게 아니고요. USB 오디오 장치를 먼저 선택 후에 다음을 눌러서 먼저 잡아줍니다. USB 오디오 장치를 먼저 잡아주시고 다음 그 USB 오디오 장치가 사운드 비디오 및 게임 컨트롤러에 나왔을 때 오디오 캡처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정상적으로 3개의 드라이버가 잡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 정상적으로 잡힌 거고요. 이 상태에서 프로그램 실행을 시켜서 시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